어링 입에 김 이런 김 묻었어? 김?
응. 많이 묻었어.
닦아야겠다. 우선 그거부터 먹자. 나 그거 먹고 싶어. 미쯔부?
믿지?
미쯔우를 싹 탁탁탁 먹어야 돼.
믿지? 그래? 일단 인사 먼저 할까요, 그러면?
탁 먹어줘야지.
인사 먼저 할까요? 자기 이거랑 이거 되게 잘 어울린다. 초록색이랑.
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<laughs> 되게 웃기지 않아?
<laughs> 거의 내 말 다 무시.
이러면 갑자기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말한다는 게, 그치?
<laughs> 내 말 다 무시다니. 잘 먹었습니다.
뭐라 했는데 어부가? <laughs> 뭐라 했어? 내가 말 무시했다며.
말 안 해줄 거야. 말 안 해줄 거야.
뭐라 했는데? 나 못 들었어. 어부 화낼 때 있어? 내가 또 가게에서 관상을 뒤집어지게 보는데 사람이 구김살이 없고 화가 없어 이러는데 진짜 화가 없어.
별로 화 날 일이 없어요.
근데 화가 진짜 안 나? 나 궁금하기는 해.
응.
화가 안 나?
응.
그래? 왜 화가 안 나?
뭐에 화를 내야 되는 건데? 평소에 화날 일이 없잖아. 화날 일이 있으면 화가 나지. 음. 근데 뭐 만약에 뭐가 있을까?
나는 배고프면 화가 나. <laughs> 그리고 더우면 화가 나.
음. 아, 졸리면 화가 나.
아, 졸리면?
어, 나 졸리면 화나는 것 같아. 졸리는데 자야 되는데 자꾸 괴롭히면 화나.
그럼 나랑은 싸울 일이 없겠다. 난 잠에 민감해서 남이 잔다 그러면 절대 안 깨우고 막 누가 자려고 그러면 막 불 꺼주고 막 이러잖아.
음. 음. 음.
난 잠에 되게 민감하거든요. 그래서 누가 잔다 그러면 절대 방해 안 해. 왜냐면 나부터가 잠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기 때문에.
<laughs> 끼우. 끼우 뭐야, 끼우.
끼우.
들어오자마자 아주 귀여운 척하고 있어.
그거 어디서 나는 소리야?
엉덩이에서.
<laughs> 그거 보니까 짧으니까 고추에서 나는 소리던데. 끼우.
<laughs> 기발하면은 끼우하는 거?
남자들끼리 너 여자애들한테 얘기하잖아. 너 남자들 꽃에 소리 나는 거 아니냐고. 끼우 하고. 여러분 모르지?
<laughs>
여자들은 모를걸? 남자들 꽃에서 소리 나는 거 끼우 하고. 지금 준이라고 소리 났어. <laughs> 끼우. <laughs>
입에 밑지나 떼고 말하네. 입에 김이야, 김.
많이 묻었어? 많이 묻었어?
많이 묻었던데?
그래?
안 닦았어, 아까?
됐어? <laughs> 미치 떼지 마.
거의 뭐 바둑이야.
입술이 매력점 같았고 좋았어. 저 소리 안 나요. 그런데 너 여자지?
큰 사람만 소리 나요.
<laughs> 넌 안 나는구나.
<laughs> 큰 사람만 소리 나.
<laughs> 응? 안 돼. 나 그 입 다 바로 발라야 돼. 안 그러면 나 이 아파. 나 아직까지.
그 립스틱을 발라서 아픈 거 아니야?
아니야.
내가 봤을 때 립스틱에 병균이 있는 것 같아, 계속.
아니, 립스틱에 병균이 왜 있어?
계속 치덕치덕 바르니까. 자기 그거 발라서 나는 것 같아, 진짜.
<laughs> 립스틱에 병균. 아, 그니까 내가 바른 립스틱에 병균이 왜 있어?
아니, 아니, 당연히 있지 않을까? 여기 병균이 있는데 계속 바르면 이 병균 일로 가서 약간 감기 걸린 사람이 수저 이렇게 한 것 같잖아.
응. 아, 닦고 바르는데 병균이 왜 있어? <laughs>